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감쟈입니다. 자, 오랜만에 게임 리뷰를 한번 돌아오게 됐는데요. 아, 제가 이게 머리 이렇게 뻐글뻐글하게 하고 나서 녹화하는 것도 처음인데, 아, 이게 또 캠으로 보니까 되게 다르네요. 어, 좀 되게 괜찮나요? <laughs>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크레센트라고 하는 rpg 모바일 게임입니다. 어, 이 게임은 광고로 진행되는 게임이고요. 바로 어떤 게임인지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자, 캐릭터는 이렇게 기사, 궁수, 전사, 검사 이렇게 있네요. 기사는 창기사인 것 같고,
이 전투의 승패는 이미 결정되었다.
오, 목소리 죽이는데. 궁수.
정령숲의 나무는 내가 지킨다.
이야, 어, 궁수 되게 좋아 보이는데?
세상이 파괴되어도 정의는 살아있을 거예요.
전사랑 검사 차이는 뭐지? 오, 오, 왜 멋있다. 그리고 검사가 마지막으로 봤을 땐,
검의 불빛이 대지를 비추면 어둠은 물러갑니다.
아, 얘가 좀 도적 느낌? 어, 검사 괜찮은데? 자, 요거 해보도록 할 건데 감자로 가겠습니다. 가보도록 하죠. 어, 시작하자마자 그냥 알아서 이동하네요.
여행을 떠나보아요.
<laughs> 자, 아, 좋습니다. 편하구만.
저리 가.
아, 이게 되게 그냥 앞으로 쭉 뚫고 나가는 게임이네.
실망 마세요. 마음의 소라요.
퀘스트도 안 눌러도 자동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. 어, 간편하군요. 뭔가 제가 하면서 리뷰를 해드려야 되는데 알아서 쭉쭉 되니까 이건 뭐 내가 뭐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내가 뭐 굳이 뭐 알려드릴 건 없고 리뷰 위주로 좀 가야 될 것 같구만. 돈도 경험치도 팍팍 퍼주네요.
힘들어졌어요.
누가 보면은 게임에 돈 엄청 쓴 줄 알겠어. 지금 돈 하나도 안 쓰고 게임 시작하자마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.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참고로 제가 이거 리뷰하려고 제가 한번 잠깐 해봤는데 그냥 한 삼십 분 있다 보니까 레벨이 백이 돼 있더라고요.
이러더니 왜 다 또 다치면 그때 남 좀 보고 가세요. 아니야.
자동 그 자체입니다.
마음만
너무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.
마음속 시...
이런 것도 뭐 자동으로 껴지고요. 이 게임의 장점, 이 게임이 또 이렇게 새로운 모드다 보니까 그냥 핸드폰에서 이렇게 딱 한 손에 들고 이렇게 그냥 편하게 게임할 수 있다는 거. 지금 전 태블릿이라서 조금 크긴 하지만요.
분명 레벨 달성 시 선물 획득!
요즘에 이런 게 많어. 요즘엔 진짜 어, 게임들이 다 간편하게 나와요.
한정 보상을 놓치지 마세요.
되게. 어, 저 뭐 그냥 일단 뭐 <laughs> 흘러가는 대로 보다 보니까 각성을 한대요. 각성도 중요하죠. 봅시다. 내 캐릭터야? 바뀌었는데 완전히? 오, 오 뭐야? 오, 대박. 아, 각성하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? 와, 이게 너무 멋있다. 미쳤는데? 일단 한 단계 각성을 한 것 같죠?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 요거 서사 세트, 요것도 활성화 해줘야 됩니다. 요거 딱 눌러보면 뭐 어려울 거 없어요. 그냥 활성 버튼 이렇게 딱 눌러주면 됩니다.
<laughs> 용사님과 결투를 하다니 정말 영광입니다.
활성하면서 세트 활성화 되고요. 동료에서 정령이나 아니면 탑승하는 것도 진급 계속 해주세요. 게임 밑에 보면 그 느낌표 떠 있는 거
무력만이 가장 좋.
마음속 신념만 있다면 당신이 길을 잃었을 때 방향을 알려줄 것.
있죠? 느낌표 떠 있는 것만 눌러줘도 돼요. 느낌표 떠 있는 거 뭐 나에게 강화해주고 퀘스트 중간중간 눌러주고, 그리고 이게 혜택! 혜택 눌러보면 요렇게 출석 이벤트가 있습니다. 출석도 받아줘야죠 당연히. 오픈 이벤트도 있네요. 어, 거의 뭐 과금 안 해도 게임이 별로 안 어려운데 이렇게 아이템까지 퍼주니까 이건 뭐 몬스터 젠 기다릴 필요도 없고 그냥 무조건 순식간에 퀘스트 깨버리네. 그리고 바로 말 타고 딱 이동해주고. 원래 기존 알피지들은 내가 말도 직접 타야 되고 또 이동도 직접 해야 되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죠.
집에만 두고 안
일괄 강화 또 해주고, 일괄 일괄 그냥 싹 다 일괄. 오케이, 던전 열렸어요.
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.
던전. 오, 도전 시작. 어, 던전 한번 해보고 싶다.
어, 던전 카운트 있네. 이거 무한 던전 이런 건가 보다. 아닌가? 끝났나? 끝났네요. <laughs> 아니, 던전 이렇게 쉽게 깨는 거 맞나? 너무 쉬운데? 내가 너무 센 건가? 던전 다음 층 이 층. 던전 던전 그냥 순삭인데 이거. 계속 도전. 던전 쭉 가볼까요? 뭐 주는지도 잘 모를 정도로 막 갖고 있긴 한데, 야, 이거 뭐냐 이거 룬이야 이게? 되게 좋아 보이는데? 식물 교체. 어, 방어, 파갑, 뭐 룬이 이런 게 또 있네. 일단 뭐 눈에 보이는 대로 레벨업부터 때리겠습니다. 어, 근데 보스 되게 다양하게 많다. 뭐 지금 보니까 제 스킬도 되게 좀 다양해졌네요. 오, 이거 좀 센데? 오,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? 어? 어? 잡아, 잡아, 오, 한 방. 오, 오, 죽을 뻔했다. 피, 피 육백구십삼 남았다. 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던전 여기까지만 돌고 다시 메인 퀘부터 깨보도록 하죠. 던전을 좀 깼더니 지금 다이아몬드가 계속 들어오거든요? 거의 뭐 버그 수준인데, 아, 오케이. 일단, 일단 뭐 주니까 받아야죠. 경험 던전 하라고? 어, 경험 던전 열렸다. 요것도 한번 해볼까요? 던전이 계속 새로 생기네, 레벨 올릴 때마다. 아, 이거 계속 나오는 그거네. 어, 나 서포터도 있잖아.
잠시 후.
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지? 어, 백이십이 레벨이라고? 오, 레벨, 이거 레벨 엄청 빨리 오른다 이거. 이게 대박이네. 아, 끝났네요. 아, 이제 다 깼다. 이거 경험 던전 한 번씩만 해도 레벨을 엄청 빨리 올리겠는데? 미쳤다. 어, 보스다. 어, 이제 보스 잡는구나. 오케이, 좋았어. 보스를 잡아봐야지. 이게 보스였어? 뭐 이렇게 많이 먹냐? 어, 보스 잡고 나니까 엄청난 템들을 주네요. 자, 뭐 이렇게 월드 보스를 잡았고요.
내가 돈이거나 목숨이거나.
게임이 하면 할수록 컨텐츠들이 또 계속 늘어나네요.
저항군이라면 나처럼 언제든 경계해야지.
일상. 아, 이거 느낌표 있는 것 좀 빨리 다 눌러벌써 없애야지 이거 뭐. 장비 던전. 이건 또 뭐야? 이거는 또 장비 던전이네요. 오, 사 급짜리 장비를 주네. 자, 이렇게 해서 장비 던전도 다 깼습니다. 사 급 장갑이랑 사 급 바지. 좋아 보이는데? 뭐지? 근데 어? 뭐야 이거? 숲의 수비 성역? 이를 잡자. 이 월드 보스 같은 건가 봐요. 이게 뭐 세계 보스인가? 어, 나 혼자 못 잡는 거 아니야 이거? 월드 보스 혼자 잡을 수 있는 건가? 아, 혼자 잡네. 어, 껌이네. 오케이, 월드 보스 잡고 다음 거 나도 잡으러 간다. 바로 다음 흑룡 여왕. 이거 잡으러 가볼까? 여기 잡고 있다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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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입. 오케이. 아, 나 짱 세죠? 와, 쟤 혼자 데미지가 육십오 퍼센트 넣었네. 와, 나 이거 그냥 숟가락만 얹고 있네 여기다가. 어, 이제 몰려온다. 에이, 늦었지롱. 아이템 내꺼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빨리 먹어야 돼 이런 거. 오케이, 갑옷. 오케이, 갑옷. 오, 사 급. 와우, 나이스. 아주 나이스고. 좋았어, 퇴장. 얌얌. 자, 뭐 어쨌든 이렇게 던전들 돌고 보스를 잡고 하다 보면은 엄청나게 빠르게 레벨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.
마음속 신념만 있다면 당신이 길을 잃었어요.
어, 경기장 퀘스트 나왔다. 어?
방향을 알려줘요.
도전. 타부과치 장사. 얘 한번 잡아볼까요? 이거 다른 유저인 것 같은데 한번 싸워보겠습니다. 요 컨텐츠가 난 항상 재밌더라고. 자, 일단 뭐 점수 띠용? 방금 뭐였지? 좀 센 애들 없냐? 제갈 얘한테 덤벼봐. 일단 스탯으로 제가 이기죠? 오케이, 순사 천오백삼십구. 어, 얘 이제 십구만. 어, 이제 조금씩 이제 비등비등해지겠다. 어, 이제 좀 버티는구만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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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지. 이 정도 해야 재밌지. 야, 근데 이것도 스탯 엄청 많이 준다. 먹물. 어, 얘 나보다 점수 높은데? 한번 싸워볼까요? 지나 이러면?
오, 어, 지겠다. 아, 지겠다. 띠용. 이건 지네. 아, 이렇게 지네. 자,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굉장히 진짜 제가 리뷰해보면서 이렇게 뭔가 막 빨리빨리 진행되는 게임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뭔가 막힘이 없이 그냥 쭉쭉쭉 진짜 줄줄이 진행되는 느낌이었는데 벌써 제가
저항군이라면 나처럼 언제든 경계해야지.
뛰어다니면 다친다니까.
뭐 한 한 시간도 안 찍은 것 같은데 레벨이 백사십육이 되었습니다.
다들 안 봐줄 거야?
<laughs> 아까 그 던전이 진짜 레벨 올리기는 제일 좋았던 것 같고, 아이템 먹는 거는 보스가 제일 좋은 것 같고, 그리고 일상에서 이런 퀘스트, 황금 퀘스트나 장비 던전 같은 걸로 해서 장비 조금씩
마음속
내 규칙은 두 가지.
보충해 나가고, 그 다음에 이제 경기로 유저들 이제 꺾어 나가는, 이렇게 하면서 메인 퀘스트는 좀 알아서 쭉쭉쭉 깨지는, 이렇게 진행하면 좀 되지 않는 게임인가 싶어요.
돈이거나 목숨 오늘 밤 빛이 아름답네요.
이 게임에서 되게 내세우고 있는 게 이 한 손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간편한 게임이란 걸 내세우고 있는데 정말 그 말이 딱 맞는 게임인 것 같아요.
저항군이 나처럼 언제든 경.
대중교통 이용하면서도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, 나중에 여유로울 때 이런 느낌표 떠있는 것들만 좀 정리해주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전직 생겼네. 아, 전직도 있네. 진짜 와, 콘텐츠가 끝이 없네 이 게임. 그리고 뭐 나중에 이제 뭐 솔로 탈출? 이건 뭐야, 뭐 연인 이런 것도 있나봐요. 어, 연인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것 같고, 어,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거는 스토리가 위주가 좀 되지 않는 느낌? 스토리보다는 그냥 요렇게 또 게임에, 게임만 딱 즐길 수 있게 해놓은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 그래도 뭐 게임은 할만합니다. 스토리도 뭐 읽으실 분들은 다 읽으실 수도 있는 것 같고, 무엇보다 과금을 정말 하나도 안 했는데 레벨 빡빡 올리면서 편하게 게임을 좀 즐겨보십시오 하고 만든 게임인 것 같아요.
만으로는 동전을 없앨 수 없어요.
저도 정말 편하게 재밌게 잘 즐겼네요. 자, 어쨌든 이 크레센트 모바일은 하단 링크에서 다운로드 가능하시고, 오늘 크레센트 모바일 게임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
저리 가. 상관없다고. 저항군이라면 나처럼.
자, 어쨌든 오늘 게임 리뷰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